세 명! 오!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저 처음 보는 얼굴이죠?
네.
네.
예, 오늘 이렇게 만나서 되게 반갑고요. 오늘 주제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네.
제가 오늘 드릴 주제는요, 비싸게 한 땡땡땡땡이 흔들리면입니다. 어떤 걸까요? 되게 많을 것 같은데 비싸게 한 땡땡 땡땡땡땡.
비싸다.
비싸게 한 인테리어가.
<laughs> 집이 흔들려.
예.
<laughs> 어, 비슷할 수 있어요.
그럼 분야가 뭐예요?
비싸게 한 땡땡땡땡 바로 임플란트예요.
임플란트.
이제 오늘 제가 드릴 말씀은 바로 이 임플란트인데요.
아,
음. 바로 이 임플란트의 치료, 수술 또 관리 여러 가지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치과의사 김현종입니다.
와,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진짜 음. 저는 임플란트를 안 해서 그렇지만은 저희 어머니는 했고, 음.
음.
근데 가격이 좀 만만치 않더라고요.
비싸죠.
예.
아, 예.
근데 그게 진짜 흔들린다고 하면 어, 열받을 것 같아.
음. 그러니까 <laughs> 그렇죠. 굉장히 비싼데 당황할 것 같아요.
속상하죠. 속상할 것 같아요. 예.
네.
예전에는 되게 제가 임플란트 처음에 이십 년 전에 강의하고 또 임플란트 할 때만 해도 치과 의사 선생님들이 과연 임플란트가 오래 쓸 수 있어 그랬는데요. 지금은 이제 일차적으로 우리가 치아가 빠졌을 때 선택하는 치료 중에 하나가 됐죠.
어.
그런데 여러분, 지금은 일단은 치아가 빠졌을 때 임플란트를 하는 게 굉장히 대중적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데 과연 그러면 이렇게 치아가 없는데 과연 임플란트를 하지 않으면 이렇게 아무것도 못 하잖아요.
아무것도 못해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한번 여러분 세상에 치아가 없다뇨.
뭐 무슨 음식이 맛이 없죠?
그렇죠. 음식이 맛이 없고.
씹지도 못하니까 치매가 빨리 온다
못 먹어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키스할 때 걸리는 게 없어요.
아,
아.
아이고, 아이고.
그건 좀.
근데 치아가 없으면 일단은 먹는 것도 굉장히 힘들고 발음도 어렵고, 그다음에 여러분들 알겠지만 소화를 못하기 때문에 소화불량에 걸릴 수가 있어요.
아, 그러네.
근데 이렇게 소화가 불량이 되면 저희 전신건강, 아까 얘기해 주셨잖아요. 전신건강도 굉장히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치아가 하나 없으면 사망률이 이 퍼센트 올라간대요. 이 퍼센트.
사망률까지?
어. 심근경색은 일 퍼센트, 심부전이나 뇌졸중의 가능성도 일 점 오 퍼센트나 된다고 해요.
아,
그러니까 우리가 치아의 관리, 치아 바로 해놓는 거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겠죠.
선생님, 저 작년에 저도 세 개나 임플란트 했거든요.
저희 어,
아,
이제 지금은 관리를 정신 바짝 차리고 잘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저희 어머니가 어, 사 년 전에 임플란트를 하셨어요.
네. 네. 네.
그 우회를 하시고 틀니를 빼시고 하시니까 음식이 너무 맛있대는 거예요.
아, 그렇죠.
그렇지.
네?
씹어야 맛이지.
다들 궁금해하는 게요. 임플란트를 하면 얼마나 오래 쓸 수 있는지 다들 궁금해하잖아요.
평생 쓰는 거 아니에요?
네.
오.
어, 얼마나 임플란트 쓸 수 있을까요?
아니, 한, 한 십 년에서 십오 년 정도 멀쩡하는 것 같아요.
예, 많이들 그렇게 얘기하는데 제가 한번 제 케이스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오래 쓰면 좋은데.
궁금해.
이 보시는 이 케이스는요, 과연 그러면 얼마나 오래 전에 시술했고 어느 정도 썼을까요?
아니, 별로 안 된 것 같은데?
물음표. 예, 네.
아니, 치아 색깔을 봤을 때 그래도 한 십 년 넘은 것 같고. 예.
오, 십 년 됐을까요?
제가 이 임플란트 시술한 거는요, 천구백구십육 년에 시술한 거예요.
네?
에?
그래서 지금 이십팔 년을 쓰고 계시고요.
이십팔 년, 와.
예, 굉장히 아직도 잘 쓰고 있습니다.
오?
아, 비쌀만 하네요.
아, 그렇죠. 근데 이렇게 임플란트라는 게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이거 한 번 하면 좀 평생 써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일반적으로 치과에서 시술을 받을 때 약 십 년 성공률이 구십에서 구십오 퍼센트, 이십 년 성공률이 팔십에서 팔십오 퍼센트 정도 돼요.
와.
네.
그러니까 비싸게 한 게 생각보다 오래 못 쓴다고 굉장히 좀 걱정이 되겠죠.
네.
예. 그래서 저희가 굉장히 중요한 게요. 한 번 시술 받을 때 잘 받자.
그렇지.
음.
한 번 시술 받을 때 제대로 받자.
아, 그렇죠.
어떻게 보면 그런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
예.
한 번 할 때 제대로 하자.
잘하셨습니다. 음.
결혼도 한 번 할 때 제대로 해야 돼.
<laughs>
맞아.
어.
중요하죠.
그래서 이렇게 제대로 잘 심어야 어떻게 보면 굉장히 잘 오랫동안 유지되는 그런 임플란트 시술을 할 수가 있겠죠.